네, 안녕하세요. 네, 코모TV 여러분. 네, 저는 오늘 네, 연습실의 현장, 저 뒤에 동창. 네, 안녕하세요. 코모TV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오늘 무엇을 할 것이냐? 네. 자, 파워무브 3대장, 토마스, windmill, 에어트랙. 자, 이 세 가지 기술을 각각 20바퀴씩 하는 거를 제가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제가 사실 2020년도 그 새해가 되자마자 이걸 하려고 했었는데요. 네, 지금 몸 상태가 좋지 못한 관계로 제가 이 도전을 이렇게 미루게 되었는데요. 자, 오늘은 몸 상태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자, 오늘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말로 해주세요, 이야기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따가 제가 몸을 좀 풀고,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이제 몸을 풀고 있는데요. 네. 사실 제가 이거 각자 기술들을 20바퀴를 다 각자 해본 적이 있어요. 네, 제가 20대 중반 때 해봤는데, 아, 이 에어트랙도 20바퀴를 해본 적이 있고, 토마스도 20바퀴를 해본 적이 있고, windmill은 뭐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이 안 됩니다. 네. 근데 제가 이제 나이는 정확하게 밝히지 않겠지만, 네, 지금 30대가 돼가지고 한 번도 이걸 해본 적이 없어요. 네, 그리고 한 가지 기술만 하는 게 아니라 세 가지 기술을 연속적으로 계속, 물론 중간에 조금씩 조금씩 쉬는 부분이 있겠지만, 네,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자, 안 되더라도, 네, 30대 화이팅! 30대 화이팅! 이게 뭘까요? 이게 뭔 것 같아요?
글쎄요, 뭐예요?
자, 이거는 제 파워무브 아이템입니다.
어, 많이 미끄러워요?
저는 이게 하면은 바닥이 미끄러워서 신발이 미끄러지지 않는 효과가 있고 손이 미끄러지지 않는 효과가 있어요.
아, 탄력도 잘 받겠네요.
자, 친구가
아니, 몸도 안 풀렸는데 벌써 찍으시면 어떡해요.
저한테 그 용기를 지금 주기 위해 친구가 토마스 5바퀴, 스와이스 5바퀴, windmill 5바퀴를 먼저 한번 시범을 보여주겠다고 합니다.
네. 춤을 접었다가 이제 최근에 살리기 시작한 직장인인데 여러분들을 위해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야, 내 말은 그렇게 세 가지 기술을 하나로 연결하려는 게 아니라 토마스 5바퀴, 스와이스 5바퀴, windmill 5바퀴 이렇게 딱딱 끊어서 하자는 얘기였는데.
아, 그래요? 그러면 다시.
아니, 그렇게 한 번에 하면 저는 그럼 몇 바퀴를 해야 됩니까? 저는 한 번에 그러면 저는 60바퀴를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저는 어차피 해봐야.
자, 이제 바로 한번 챌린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네, 바로 가장 어려운 에어트랙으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도전하겠습니다. 도전! 에어트랙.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 죽을 뻔했어.
21바퀴 돌았어.
자, 하나, 에어트랙 미션 클리어. 네. 총 20바퀴요. 자, 화이팅. 바로 이제 토마스 20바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겨우 한 것 같아. 자, 이제 마지막 챌린지 뭐가 남았죠?
Windmill 남았죠?
네, windmill은 뭐 그리 어렵지 않으니까 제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challenge windmill
자, 보여주세요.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오. Finish!
챌린지?
Finish!
자, 오늘 챌린지를 끝난 기념으로, 자, 저희가 이제 신나게 아무 노래 챌린지를 연습하고 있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인사, 자, 인사 한번. 자, 형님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자. <laughs> 비보이. 비보이. Windmill 했어. 했어. 자, 맞아요. 불타는 연습. 예.